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신기방기 산업안전 산업기사의 저자 한은이자 리더입니다. 자, 오늘은 작업형 팔 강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백오십 번. 작업자 두 명이 절연 방호구 설치 작업을 하고 있다. 한 작업자는 활선 고소작업차에 올라가 안전모는 착용하였지만 절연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절연 방호구를 설치하고, 다른 작업자는 아래에서 도구와 재료를 전달하여 작업을 지원하고 있다. 작업하는 도중 전기 장비에 감전된 작업자가 발생하여 의식을 잃었다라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사진 영상을 보시면 절연용 고소차가 보이고요. 절연용 고소차에서 절연용 방호구를 이용한 작업하는 모습 보여줍니다. 참조 사진이고요. 자, 위험요인 세 가지 작성해 보시죠. 자, 위험요인 세 가지. 자, 일 번. 작업자는 절연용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아 감전 위험이 있다라고 작성하시면 되겠고, 절연용 보호구, 뭐 절연 장갑도 될 수도 있고요. 자, 이 번. 활선 작업용 공구를 사용하지 않아 감전 위험이 있다. 활선 작업용 공구를 사용하지 않은 게 눈에 보였죠. 그 삼 번, 이것도 중요한 내용이겠네요. 활선 작업 반경거리 간격을 두지 않아 위험하다. 활선 작업 반경에는 반경거리를 둬야지만은, 둬야 뭔가 안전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세 가지의 답안을 작성하신다면 무리가 없을 듯 답안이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일 번. 작업자가 전주의 고압선로 작업을 진행 중이다. 작업자는 전주의 고압선로에 사다리차를 타고 절연 방호구 설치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물어봤네요. 일 번. 작업 시 필요한 보호구 네 가지를 작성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활선 작업에 대해서 필요한 보호구 보시죠. 일 번. 절연 고무장갑. 벌써 보통 활선 작업할 땐 절연 장갑이라고 써도 되겠지만 절연 고무장갑도 착용을 많이 합니다. 자, 이 번 절연하 필요하겠고요. 그 삼 번 절연용 안전모, 혹은 뭐 여기서 뭐 에이이 종 혹은 뭐 에이비이 종을 착용해도 되겠죠. 안전모로. 왜냐하면 전기에 관련된 건 일렉트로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삼 번 절연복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이 번 문제가 굉장히 깁니다. 자, 보시죠. 절연 고소작업차에 탑승한 작업자가 충전전로에 주황색 플라스틱 절연용 방호구를 설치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작업자는 절연 장갑과 절연용 안전모를 착용하고 있지만 안전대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이다. 차량 아래에서 얇은 장갑을 착용한 다른 작업자가 자재를 달줄로 매달고 있고, 형광 쪽의 얇은 봉에 와이로프를 걸 수 있는 도르래로 와이로프를 연결한 뒤 잡아당기면서 올려보내고 있다.
와이어로프가 전주 전선에 방호장치 없이 걸쳐져 있다. 위에 탑승한 작업자가 손으로 인양하는데 한 줄 거리로 흔들리며 인양되고 있으며 두 작업자가 서로 신호를 주고받, 주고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신호를 주고받고 있지 않다. 신호를 주고받지 않는다는 말이겠죠. 이어서 절연 고소작업차에는 두 개의 탑승칸이 있고 각각 작업자가 탑승하고 있다. 탑승칸 위치가 조정되어 아웃트리거를 설치했지만 차량이 흔들거리는 것을 알 수 있다. 전로에 절연용 방어구를 설치하는 동안 주 작업자가 활선 작업, 활선 전로에 가까이 붙어 작업하고 있으며 차량도 주변 전신주 전로에 매우 가까이 위치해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물어봤습니다. 위험 요인 세 가지를 쓰라고 했죠. 자, 이거는 제가 직접 풀었던 문제인데 굉장히 영상에서 내 눈에 위험 요인이 많이 보였습니다. 근데 그거는 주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보는 이제 안전관리자가 되었다는 본인들의 주관에 따라서 답이 여러 가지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일 번. 작업자가 절연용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아 감전 위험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절연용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은 게 눈에 보였죠. 이 번. 작업자가 활선 작업용 기구 및 장치를 사용하지 않아 감전 위험. 왜? 맨손으로 막 흔들거든요. 맨손으로 막 흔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 번. 작업자가 충전 전로에서 접근 한계거리 이내로 접근하여 감전 위험이다. 왜 충전 전로도 접근 한계거리겠죠. 접근 한계거리 이내로, 그 말은 즉슨 뭐냐면 절연용 방호구, 절연용에 그 관련된 활선 작업용 기구를 사용해야 하는데 그런 기구를 사용하지 않고 막 손으로 흔드는 장면도 나온단 말이죠. 제가 이거는 제가 봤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여기서 저, 자, 오른쪽에 사진 보시면 여기 보시면 활선 작업용 기구 보이시죠? 활선 작업용 봉이라고 하는데 그 봉 가지고 활선을 잡아야 합니다. 왜? 맨손으로 잡으면 정말 고압이기 때문에, 물론 여기에 지금 작업할 때는 그, 그 당시에 다 정전을 시켰겠죠. 왜냐하면 제가 그때 이 작업할 때 제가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아는 부분인데, 물론 전기를 차단을 시켰겠지만은 그래도 남아있는 잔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모르는 위험 요인 때문에 항상 활선 작업용 기구를 쓰셔야 하는 게 중요한 쟁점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이 번의 또 두 번째 문제. 충전로 작업 시 전원을 차단하지 않고 작업할 수 있는 경우 세 가지를 작성하시오. 나왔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 나왔던 신출 문제죠. 자, 이건 외우셔야 하는 답안이에요. 자, 일 번. 생명유지장치, 비상경보설비, 폭발 위험장소의 환기설비, 비상조명설비 등의 장치 설비의 가동이 중지되어 사고의 위험이 증가되는 경우. 이 번. 기기의 설계상 작동상 제한으로 전로 차단이 불가한 경우. 삼 번. 감전, 아크 등으로 인하여 화상, 화재 폭발의 위험이 없는 것으로 확인된 경우입니다. 이거는 충전로 작업 시 전원을 차단하지 않고 작업할 수 있는 경우에.
전원을 꼭 차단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자, 이거는 꼭 외우셔야 하니까 이거는 뭐다? 작업형 깜지 노트를 활용하셔서 꼭 해당 내용 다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삼 번. 자, 이것도 이십사 년, 이것도 제가 일단 좀 풀어야 돼요. 이십사 년 일 회차 사 부 논란의 문제입니다. 논란의. 왜? 굉장히 어려워, 어려워. 제가 이거 영상을 이십사 년 일 회차 사 부의 논란의 문제로 또 다시 유튜브를 찍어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 내용 한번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죠. 일 번. 일단 문제를 읽어봐야겠죠. 안전대를 착용한 작업자가 통신주의 스텝 볼트를 밟고 올라가고 있다. 수공구 작업 중이고 작업 중에 호스가 자꾸 발판에 닿아 흔들거린다. 옆에 절연 고소 작업차를 탄 작업자는 목장갑을 끼고 번가지 모자를 쓰고 있으며 안전대를 착용하지 않았으며 버켓이 흔들리고 있다. 작업 장소 밑에 신호수가 있고 행인이 지나가는 모습이 보인다 라고 합니다. 자, 해당 작업에서의 위험 요인 세 가지를 작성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 안전대 미착용으로 인한 추락 위험이 있고요. 그 이 번 안전모 미착용 혹은 뭐 에이이 종, 에이비이 종 안전모 미착용 쓰셔도 되겠죠. 그 삼 번 작업 발판이 고정되지 않음, 작업 발판이 흔들린다고 했죠. 스텝 볼트가 소위 말해서 작업 발판이 될 수 있는데 그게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도 위험 요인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마지막에 나오죠. 작업 장소 밑에 신호수가 있고 행인이 지나간다고 했죠. 행인을 통제 안 했겠죠. 작업 반경 내 작업자의 출입 금지 미실시입니다. 자, 해당 문제에서 중요한 쟁점은 뭐냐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전기에 관련된, 절연에 관련된 문제에서는 절연용 보호구가 들어가겠죠. 절연용 보호구, 뭐 미착용 이런 답안이 들어갈 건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통신주라고 들어갔어요. 통신주. 자, 오른쪽에 보시면 전주가 뭐고 통신주가 뭔지 표시해놨죠. 제가 그림을 확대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전주는 여러분들 쉽게 얘기해서 여기 지금 보이십니까? 여기 애자라고 합니다. 애자. 동그란 거. 이게 있으면 전주고요. 이게 없으면 보통 이게 없는 게 통신주입니다. 혹은 통, 전주랑 통신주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전주는 좀 커요. 근데 통신주는 좀 작습니다. 우리가 길 지나가면서 이제는 우리가 평소에는 별 신경 안 쓰는데 지금은 전주랑 통신주를 보면 아, 이게 전주구나, 이게 통신주구나 바로 티가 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요 조금 심화 과정으로 들어갈게요. 통신주에는 보통 애자가 없다라고 했죠. 통신주는 애자가 없다. 그런데 통신주에도 애자가 있는 것도 있어요. 다만 우리 산업안전기사에서 통신주에 애자가 있는 것까지 나온다는 것은 그거는 산업안전기사의 내용을 뛰어넘은 겁니다. 그거는 정말 전기 쪽에 관련된 작업을 하시는, 전기 쪽 일을 하시는 분 말고는 그걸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 수준은 저도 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이것 때문에 댓글을 다신 분들이 있어서 이거 한번 설명해 드려요. 애자가 있는 것도 있어요, 통신주에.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눈으로 보는, 우리가 보는 통신주에는 애자가 보통 없습니다. 그 통신주도 보통 낮고요. 그러면 자, 다시 넘어가 보죠. 영상에서 보이는 거에서 그럼 결국 이 문제가 왜 어려웠냐면 전주냐 통신주냐의 차이에 대해서 과연 일반인들이 구별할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소위 말해 이건 뭐냐면 틀리게 하려고 낸 문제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답안이 지금 절연용에 대한 답안이 빠져있죠. 자, 이걸 왜 제가 절연용 보호구는, 물론 절연용 보호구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이 문제를 낸 사람의 출제자의 의도는 이건 절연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뭐냐면 통신주 쪽의 작업이기 때문에 이 통신주의 작업에 대해서 결국에 뭐냐면 이거는 떨어지고 추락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뭔가 힘을 준, 거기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고 조금 더 그쪽의 답안을 더 유도하기 위해서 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절연용 보호구, 물론 뭐 통신주 작업할 때도 절연용 보호구를 착용할 수 있겠죠. 다른 뭐 위험 인식 때문에. 근데 다만 이 문제는 전기에 관련된, 절연에 관련된 문제보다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색깔을 바꿀게요. 추락에 관련된 포커스가 더 맞춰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추락에 관련된. 이거 알다시피 산업안전인력공단에서는 답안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저 저자인 저 리더의 주관적인 생각도 많이 들어갔고 제가 이 문제의 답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심을 해봤어요. 과연 통신주일 때도 왜 절연용 보호구 착용이 가능한, 이, 이 부분도 답안이 될 것 같긴 한데 왜 이렇게 냈을까라고 생각을 쭉 해봤을 때는 이거는 추락에 대한 부분에서 조금 더 힘을 준 문제라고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한 해설을 드-, 들으시기 위하시면 신기방기 저희 산업안전기사, 신기방기 산업안전산업기사 카톡방에 들어오시고요. 그 제가 작업형 시험 전에 실시간 라이브를 또 방송하거든요. 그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사 번. 전주와 작업자를 보여주며 작업자가 작업 중 화면이 갑자기 확대되며 방호장치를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자, 방호장치 명칭을 물어봤거든요. 자, 보시죠. 자, 여기서 지금 방호장치 명칭 저희가 지금 표시를 해놨죠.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런데, 자, 이 번 들어갑시다. 해당 방호장치가 갖추어야 할 구비 조건 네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제가 이 문제를 푼다라고 가정해볼게요. 제가 만약에 풀었으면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씨오에스 썼어요. 호스라고 저는 썼을 거거든요. 그런데 꼭 이 번 보고 알았을 거예요. 해당 방호장치가 갖추어야 할 구비 조건을 보고 제가 바로 답안을 바꿨을 거예요. 그건 뭐냐면 갖추어야 할 구비 조건은 피렉이라 했거든요. 그러면 저는 바로 피렉이라고 바꿔 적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피뢰기 구비 조건 보시죠. 일 번 상용 주파 방전 개시 전압이 높을 것, 이 번 속류 차단 능력이 클 것, 삼 번 충격 방전 개시 전압이 낮을 것, 그리고 사 번 제한 전압이 낮을 것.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저도 여러분과 똑같게 수험생 입장에서 지금 이 문제를 풀이한 거거든요. 저도 해당 문제를 봤으면 처음에는 바로 피뢰기가 아닌 씨오에스, 코스라고 썼을 거예요. 컷오프 스위치라고 썼을 건데, 그런데 밑에 걸 보고 바로 알았을 것 같아요. 해당 방호장치가 갖춰야 구비 조건. 왜? 씨오에스, 코스에 대해서 컷오프 스위치에 대해서는 구비 조건이 없거든요. 자, 아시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오 번. 작업자 A는 전기공사 현장에서 변압기의 점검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 작업자 A는 맨손으로 변압기의 이 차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 접근하였고, 변압기의 전원을 투입하도록 작업자 B에게 신호를 보냈다. 그 순간 작업자 A는 변압기에 노출된 전선에 접촉하여 감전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사진 보시면 변압기의 사진 및 영상이 나오죠. 자, 발생 이유 세 가지 물어봤고요. 안전조치사항 세 가지 물어봤습니다. 제가 항상 말했죠. 발생 이유 안전조치사항은 상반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 답안 보시죠. 일 번 안전거리를 미확보했고요. 이 번 작업자 간의 신호체계와 의사소통이 미양립됐죠. 의사소통 체계가 정리가 안 된 상태겠죠. 그리고 삼 번 이것 무조건 다 있죠. 절연용 보호구를 미착용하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작업자에는 맨손으로 한다는 게 나왔기 때문에. 자, 그러면 안전조치사항 상반된다 했죠. 이걸 거꾸로 된다. 그럼 일 번 안전거리를 확보해야겠고요. 이 번 작업자 간의 신호체계와 의사소통을 확립하고 의사소통 확립을, 의사소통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정리해야겠죠. 삼 번 마지막 절연용 보호구 착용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느, 어느 정도는 작업형의 전기 파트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가고 계실 겁니다. 제 강의를 쭉 따라오십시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육 번. 작업장에는 물에 닿은 채 이동 전선 및 충전부가 바닥에 놓여있다. 작업자 A와 B는 방진 마스크 보안경을 착용하지 않은 채 연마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두 작업자 손에는 면장갑을 착용한 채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위험 요인 네 가지. 자, 첫 번째, 이거는 뭘까요? 아, 보안경 미착용 바로 들어가 있죠. 보안경 착용을 안 했습니다. 이 번 방진 마스크 미착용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동 전선과 충전부가 바닥에 놓여 있다고 했는데 아마 이 부분이 좀 확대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확대가 되거나 영상에서 뭔가 포인트를 줬을 거예요. 물의 전선이 닿여 있는 부분이 정확하게 보였을 겁니다.
그러면 우린 전기에 관련된 답안 써야죠. 이건 중요한 내용이죠. 누전 차단기 미설치. 자, 그리고 역시나 또 지금 이 부분에서 좀 더 쓴다고 하면 사 번의 답안, 습윤한 장소에서 충분한 절연 효과가 있는 이동전선 및 접속기구를 미사용하였다라고 작성하시면 되겠고요. 자, 안전조치상 역시 반대된다고 했죠. 그럼 반대되는 내용 일 번 보안경 착용, 이 번 방진 마스크 착용, 삼 번 누전 차단기 설치, 사 번 습윤 장소에서 충분한 절연 효과가 있는 이동전선 및 접속기구를 사용해야 한다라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칠 번. 작업장에는 물에 닿은 채 이동전선 및 충전부가 바닥에 놓여있다. 작업자 A는 연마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작업자가 있죠. 이거 접니다. 그리고 이동전선이 지금 이동전선 및 충전부가 바닥에 놓여있는 게 보이고, 물에, 물이 지금 옆에 표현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연마 작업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 설치 조건 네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럼 이거는 뭐냐면 영상을 볼 필요가 없겠죠. 왜? 보자마자 누전 차단기 설치 조건 네 가지 바로 나오겠죠, 여러분들. 필답 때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다들 아실 겁니다. 필답. 필답 때 우리가 주구장창 외웠죠. 자, 보시면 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암기법 임대철물입니다. 자, 보시죠. 임시 배선의 전로가 설치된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기구. 그때 대지전압이 백오십 볼트를 초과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계기구. 그 마지막, 아, 그리고 삼 번 철판, 철거비 등 도전성이 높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계기구. 마지막 물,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가 있는 수분 장소에 사용하는 저압용 전기기계기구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좀, 제가 필답 때부터 강조했던 내용이 있죠. 자, 그럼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 임대철, 임대철까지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구 동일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물에 관련된 내용에서는 바뀌겠죠. 물에 관련된 내용에서는 저압용 전기기계기구로 바뀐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임대철을 먼저 외우시고 마지막 물을 추가로 외우시는 게 조금 더 암기하는 포인트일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팔 번. 항타기로 땅을 파고 면장갑은 착용하였지만 안전모는 미착용한 작업자가 항타기가 세워지고 있는 장소에 작은 틈에 손을 넣어서 보도블록을 끄집어낸다라고 합니다. 이동식 크레인으로 파일을 세로로 세워서 들고 있는, 들고 이동하는 장면이 나온다. 전주에는 흔들림이 많아서 작업자 여러 명이 흔들리지 못하도록 잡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항타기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제가 앞에서 찍은 직근접사입니다. 요거 찍을 때 혼 좀 났습니다. 항타기 작업자분이 여기 너무 가까이 있다고 되게 손짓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영상을 촬영하는 부분 때문에 조금은 제가 양해를 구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확실한 뭔가 영상과 사진을 위해서 제가 근접으로 붙어서 촬영했던 거예요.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자, 그러면 항타기 문제인데 왜 이게 전기 파트로 왔느냐? 이게 중요한 쟁점입니다. 감전재해 예방 대책 세 가지 작성하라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자, 색깔 다시 바꿔서 자, 답안을 보시죠. 일 번 차량을 충전 전류의 충전부로부터 이격시킬 것. 그건 당연한 거겠죠. 감전재해 예방 대책. 이 번 충전 전류의 절연용 방호구 등을 설치할 것. 아무 설치 안 돼 있었거든요. 삼 번 감전 발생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뭘 설치한다? 울타리를 설치할 것. 이렇게 세 가지 답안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왜? 감전재해 예방에 대해서 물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어져서 항타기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제가 직근접샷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들어갈게요. 지금 항타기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 저 항타기에 쇠뭉치 같은 거 이게 무엇이죠? 저 쇠뭉치가 고정이 되면서 위에서 딱딱 때리는 영상입니다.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뭔가 그 후에 영상을 보고 싶으면 저희 신기방기 작업형 영상 라이브 방송할 때 참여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오십구 번. 작업자에는 통신지에 올라가다 씨씨티비에 부딪혀 추락하는 재해가 발생하였다라고 합니다. 자, 물어봤죠. 발생 원인 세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답 하나 보실게요. 일 번. 작업 시작 전 주변 점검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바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죠. 이 번. 안전대를 역시 미착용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런 작업을 할 때 제일 중요하죠. 고소 작업 차량을 사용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활선 작업차라고 써도 되고, 뭐 활선 고소 작업차 뭐든지 문맥이 맞으면 맞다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답안을 여러분들이 유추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육십 번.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작업자가 전주에 올라가던 도중 표지판에 부딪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하는 장면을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물어봤죠. 재해 발생 원인 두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럼 이건 뭘까요? 바로 영상에서 보였겠죠? 그러면 이거는 안전대 미착용, 그 안전한 작업 발판 미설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을 보고 푸는 문제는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영상을 보고 푸는 문제는 여러분들의 주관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본인들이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에서 내재된 위험 요인에 대해서 내가 생각한 대로 쓰는 주관적인 포인트 중요합니다. 왜? 영상을 보고 푸는 문제는 사람의 주관마다 다 틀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 문제를 낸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이 출제자가 무슨 의도로 이 영상을 냈을까, 어떤 답안을 원할까, 그렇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몫인 겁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최대한 영상을 끌어내드리겠지만은 영상을 보고 푸는 문제는 여러분들이 시험장 들어가서 내가 보고 내가 내 눈에 보이는 뭔가 위험 요인 이런 게 찾는 게 그게 포커스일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육십일 번.
작업자 A는 안전대를 체결하지 않은 상태로 전주에 등주를 하여 공구를 꺼내려던 중 공구가 낙하여 밑에서 작업하고 있던 작업자 B가 맞는 재해가 발생하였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안전수칙 세 가지를 물어봤네요. 오른쪽 보시면 전주에 등주한다는 게 우리가 등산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주로 타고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요즘에는 소위 말해서 요즘에는 등주를 잘 안 하죠. 왜냐하면 절연용 고속 작업차가 잘 나오기 때문에 등주를 애지간하면 하진 않습니다. 자, 안전수칙 세 가지. 일 번 감시인 배치 및 출입금지 구역에 설정을 해야겠죠. 이 번은 역시나 안전대를 착용해야겠고요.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건 작업자 B가 맞았다고 했죠. 그러면 지상작업자 B죠. 지상작업자의 안전보호구 착용이 안전수칙이 될 듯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육십이 번. 작업자 A와 B는 흔들거리는 스텝 볼트를 밟고 변압기 볼트를 조이는 작업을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며, 작업자 A는 절연 장갑을 착용하지 않았고 작업자 A와 B 모두 안전대를 전주에 체결하지 않은 상태이다 라고 영상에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물어봤죠. 위험요인 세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위험요인 세 가지. 영상에서 다 설명이 되었네요. 자, 일 번. 안전대를 전주에 체결하지 않아 떨어질 위험이 있고요. 위험요인 세 가지 중에 하나. 이 번. 작업자 A가 절연 장갑을 착용하지 않아 감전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스텝 볼트, 즉 작업 발판이죠. 스텝 볼트가 불안하여 떨어질 위험이 있다. 혹은 작업 발판이 불안하여 떨어질 위험이 있다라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전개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따라오시다 보면 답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유추가 되실 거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육십삼 번. 전주 위에서 작업자 두 명이 작업을 하고 있다. 안전모를 착용한 작업자 A는 안전대를 체결하지 않은 채 흡연을 하며, 이게 또 잘못됐네요. 첫 번째 흡연. 스텝 볼트를 딛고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보여주며 스텝 볼트가 흔들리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위험한 장면이 나오겠네요. 스텝 볼트 쪽에는 씨오에스, 즉 컷오프 스위치가 임시로 걸쳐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작업자 B는 고소 작업 차량에서 다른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 나왔네요. 정전 작업 전 조치사항, 정전 작업 중 조치사항, 정전 작업 후죠. 정전 작업 종료 후 조치사항 세 가지, 그리고 위험 요인 네 가지, 절연용 보호구 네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 정전 작업 전 조치사항 보시죠. 일 번 검전기를 이용하여 작업을 해야겠고요. 이 번 단락 접지기구를 이용하여 접지를 해야겠고요. 삼 번 전력 케이블, 전력 콘센트 등의 잔류 전하를 방전시켜야겠고요. 사 번 단록이나 차단장치의 잠금장치 및 꼬리표를 부착해야겠습니다. 자, 넘어가시죠. 정전 작업 중 가보시죠.
정전 작업 중은 개로된 개폐기의 관리를 해야겠고요. 그리고 단락 접지 상태를 관리, 관리를 해야 하고요. 그 근접 활선에 대한 방호 상태를 관리해야 합니다. 그 작업 지휘자에 의한 지휘를 해야겠고요. 자, 이어서 정전 작업 종료 후 일 번 단록이나 차단장치, 잠금장치 및 꼬리표를 철거해야겠고요. 그 이 번 작업장에 작업자가 위험에 노출되지 않았는지 확인해야겠고요. 그 삼 번 작업기구, 단락 접지기구 등을 제거를 해야겠고요. 종료가 돼서 그러겠죠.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답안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위험 요인 네 가지. 자, 일 번 적절한 발판, 즉 스텝 볼트 미설치, 적절한 발판을 미설치해야겠죠. 적절한 작업 발판이 미설치가 되었고요. 위험 요인 네 가지 중에 하나, 하나는요. 이 번 작업 중에 흡연을 하고 있다. 절대 흡연하면 안 되죠. 뭐든지 흡연을 하면 안 됩니다. 작업 중, 작업하는 공간에서는. 그 이, 삼 번 씨오에스를 임시로 걸쳐놓은 게 위험 요인이 되겠네요. 그리고 중요한 거, 안전대를 미체결해야죠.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절연용 보호구 네 가지 보호구. 절연용 보호구는 일단 절연장화, 그 절연화, 그 절연복, 그 절연장갑, 혹은 여기서 쓸 수 있는 거는 절연 고무장갑 역시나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보통 한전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제 전주를 만지실 때는 절연 장갑보다는 절연 고무장갑을 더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말 그대로 활선이 정말 고압입니다. 너무나 큰, 너무나 높은 고압이기 때문에 절연 장갑보다는 절연 고무장갑을 더 착용을 많이 하고 작업을 합니다. 왜? 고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육십사 번. 작업자에는 콘크리트 전신주에서 변압기가 활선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려고 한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문제 나왔죠. 활선 여부 확인이 가능한 방법 세 가지입니다. 자, 이거는 바로 암기하시면 됩니다. 일 번 검정기로 확인한다. 이 번 활선 경보기로 확인한다. 삼 번 테스터기로 확인한다. 그래서 이건 암기법은 검활테라고 외우십니다. 검활테, 검활테로 암기하시면 됩니다. 검정기로 확인한다, 활선 경보기로 확인한다, 그리고 테스터기로 확인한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육십오 번. 자, 이게 이십사 년 이 회차 때 논란의 문제입니다. 안타까운 문제이긴 한데, 자, 답안을 보시죠. 자, 일단은 먼저 제가 문제를 설명해 드릴게요. 작업자들이 옥상에서 족구를 하던 중 족구공이 변전실로 들어가게 되면서 작업자 일 인이 단독으로 족구공을 꺼내오려다 변전실 내부에서 감전을 당하며 쓰러지게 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물어봤던 게 안전조치 사항인데, 예전에는 이게 이 관련돼서 우리가 충충충 가행이라는 암기법 있죠. 되게 긴 거, 여러분 잘 안 외우신 거.
그 답안을 써서도 답안이 맞다고 해줬는데 현재 이 답안이 안 된다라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지금 산업안전인력공단에서 답안을 공개 안 하기 때문에 해당 답안을 쓰신 분들은 이제 틀렸다라고 채점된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답안을 좀 무치해서 바꿔봤는데요. 해당 답안으로 암기하시는 게 훨씬 유리할 듯 합니다. 왜? 이 문제는 아직 지금 행정심판 중인데 뭔가 결과가 제가 아직 듣지는 못했습니다. 자, 여기서 답안을 보시죠. 일 번 출입금지 용도의 잠금장치를 설치를 해야겠고요. 안전차. 그 이 번 공놀이 금지 안내 표지판을 부착해야겠고요. 그리고 삼 번이 중요한 겁니다. 전원 차단 및 정전 상태를 확인한 후에 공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무작정 들어가면 이거는 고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오른쪽에 사진 및 영상에 보시면 고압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 펜스가 쳐져 있고 막아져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내가 여기 관련된 작업자라고 하더라도 해당 작업자가 이게 그냥 이제 전기가 차단되지 않은 상태에 들어가면은 혹시나 모르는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전원을 차단하고 해야 하는데, 결국에는 작업자가 내가 평소에 작업하는 구역이다 보니까 아무런 그런 조치사항 없이 들어갔다가 감전당하여 쓰러지는 장면이 나왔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안전조치사항 세 가지는 요 내용대로 답안을 암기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작업형 팔 강의 해설 강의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좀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문제에 대한 번호는 많이 못 나왔습니다. 지금 보통 제가 한 스무 문제 정도씩 끊어서 나가는데 이번 전기에 관련된 내용에서는 좀 많은 걸 설명하다 보니까는 많은 문제 설명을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에 관련된 문제가 그만큼 어렵기도 하고 그만큼 좀 헷갈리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제가 많은 해설을 하였던 팔 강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어서 다음 구 강부터는 또 이어서 용접 파트부터 시작해서 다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신기방기 산업안전 산업기사의 저자 한현이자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